자, imitating reality 뭡니까? 현실을 모방하기 이 소리입니다. 현실을 모방하기. 자, in the past 과거에 the main goal 주요한 목표는 of many painters 많은 화가들의 주요한 목표는 was to imitate 모방하는 것이었다. reality 현실을. One popular story 한 유명한 이야기는 from ancient Greece 자, 고대 그리스로부터 오는 한 유명한 이야기는 tells 말한다 of two famous painters 두 명의 유명한 화가에 대해서 말한다. 자, <clears throat> 동사 다음에 나온 of는요, 뭐뭐에 대해서예요. 그래서 여기 나오는 tell 다음에 나오는 of는 뭐뭐에 대해서의 의미예요. 자, they 그들은 wanted 원했다 to prove 입증하기를 원했다. Their skills 그들의 기술들을 in a competition 시합에서. One of them 그들 중 한 명은 painted 칠했다 grapes 포도를 that 뭐뭐 하는이죠. looked 보였단. 자, look 다음에 형용사 so real 나왔으니까 보였다가 보이다가 되는데 여기 so that까지 연결됐네요. 자, 너무나도 진짜처럼 보여서 이렇게 됩니다. 좀 어렵죠? 단어별 문제 나올 수 있겠네요. Birds, 새들이 actually 실제로 tried to eat 먹기 위해서 시도했던 포도를 그렸다 이렇게 돼요. 실질적으로 that의 의미가요. So that이 있으면 맨 마지막 동사 바로 얘한테로 이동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돼요? 먹기 위해서 노력했던 예, 그것들을 그래서 그것들 하면 포도예요. 포도들을 뭐야? 그것들을 먹기 위해서 노력했던 포도를 그렸다. 다시 한번 해드리면요. 그들 중 한 명, 화가들 중 한 명은 그렸다. 포도를 너무나도 진짜처럼 보여서 새들이 실제로 그것들을 먹기 위해 노력했던 포도를 그렸다. 이렇게 됩니다. 예. 자, the other artist. 자, 다른 예술가는 however, 그러나 won the competition. 그 시합을 이겼다. 쉼표하고 when 그리고 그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. 쉼표 양쪽 쉼표 사이에 있으면은 그냥 뭐뭐 하는으로 해석하셔도 돼요. 아, 뭐뭐 할 때로 해석해도 돼요. 뭐뭐 할 때. 자, 그의 picture 그림이죠. Of a curtain, 커튼의 그림이 fooled 속였을 때 not the animals. 자, 동물들이 아니라 아 죄송한데 여기 쉼표가 아니라 여기 쉼표네요. 뒤쪽이 쉼표예요. 네, 어쨌건 자, 동물이 아니라 his competitor 그의 경쟁자를 뭐야 속였을 때 그 뭐야 시합을 이겼다. 쉼표하고 who죠. 여기 보면 쉼표가 있었죠. 쉼표하고 who. 쉼표하고는 그리고 그는 tried to pull 당기기 위해 노력했다. 이때 who는요. 관계사의 계수법입니다. 당기기 위해 노력했다. The painted curtain 그 그려진 커튼을 당기기 위해 노력했었다. Aside 옆으로 to see 보기 위해서 the picture 그림을 behind it 그 뒤에 숨어 있는 그 뒤에 있는 그림을 보기 위해서 그려진 뭐야 커튼을 옆으로 당기기 위해서 노력했다. 즉 뭔 소리냐?
한 명은 포도가 너무 진짜처럼 보여서 새들이 와서 박치기해서 죽은 거예요. 오케이? 먹으려고 하다가. 다른 한 사람은 그래도 그 다른 한 사람이 그 시합을 이겼어요. 왜요? 커튼을 그렸는데 상대방이 진짜 커튼인지 알고 그림 어디냐? 저기 있어. 어, 커튼 뒤에 있네. 커튼을 당기려고 한 거예요. 실제로 그 커튼이 진짜 그림이었습니다.